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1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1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4월 8일 해외 축구 일정입니다. 첫 번째 AS 모나코와 스타드렌의 경기입니다. AS 모나코는 메스 원정을 승리하며 2위 브레스트와의 승점차를 1점으로 유지했습니다. 브레스트도 무패를 달리고 있기에 아직 역전을 하진 못했지만 최근 분위기가 매우 좋습니다. 지난 메스 원정에서는 5골을 폭발했는데 미나미노와 아크리우체 등이 골을 넣었고 교체로 들어온 미국 국대 공격수 발로군의 멀티골도 있었습니다. 시즌 후반 경기력이 매우 안정적입니다. 스타드 렌은 스트라스부르 원정에서 패하며 주춤했습니다. 게다가 주중 경기에서 파리에 패하며 프랑스 컵대회 여정이 4강에서 끝나기도 했습니다. 여러 대회를 병행한 이번 시즌인데 결국 리그만 남은 상황인데 최근 칼리무엔도와 구이리 등 공격진이 부진합니다. 남은 시즌 의외로 고전할 수도 있습니다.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 렌이기에 이 경기에는 로테이션을 어느 정도 가동할 수 있습니다. 최고의 분위기와 경기력에서 홈경기를 준비 중인 모나코 상대로 고전이 예상됩니다. 발로군마저 깨어났고 벤 예데르와 미나미노가 공격을 이끌 모나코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모나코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볼프스부르크와 묀헨글라트바흐의 경기입니다. 볼프스부르크는 지난 라운드에서 브레멘을 잡고 연패를 벗어났습니다. 레버쿠젠과 아우크스부르크 등 연승을 달리던 팀들을 만나 연패했었기에 기분 좋은 승리였습니다. 골을 기록한 센터백인 라크루아가 퇴장을 당하며 이 경기에 빠지는 악재가 생기긴 했지만 마에르와 요나스 빈, 파레데스의 공격 조합이 상대 수비를 잘 공략했고 게르하르트가 중원을 지켜냈습니다. 묀헨글라트바흐는 프라이부르크에 완패했습니다. 부상 중이던 최전방 공격수 플레가 돌아왔고 시에바추가 공격을 이끌었지만 기회를 해결하지 못했고 엘베디가 상대 공격수의 문전 침투를 전혀 저지하지 못했습니다. 강등권과는 격차가 크지만 4경기 연속 승리를 따내지 못하며 최근 분위기가 가라앉았습니다. 라크루아가 빠지는 점은 아쉽지만 보르나우와 피셔, 제지게르 등이 충분히 공백을 메울 수 있습니다. 또 요나스 빈 대신 최근 선발 출전 중인 베렌스의 컨디션이 좋기에 원정팀 수비를 공략할 것입니다. 글라드바흐는 떨어지는 원정 경기력이 다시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볼프스의 승리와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칼리아리와 아탈란타의 경기입니다. 칼리아리 칼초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베로나전에서 무승부에 그치며 강등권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워낙 치열한 순위 경쟁 중인 세리에기에 승점 1, 2점 차로 여러 팀들이 줄지어 있고 칼리아리도 잔류를 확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때문에 강팀의 아탈란타 상대로는 일단 버티기 위주로 경기에 임하며 쇼무로도프를 앞세워 역습으로 승부를 볼 것입니다. 아탈란타는 주중 코파이탈리아 준결승 1차전에서 피오렌티나에 패했습니다. 그러나 2차전 홈경기가 남아있고 한 골 차기에 결승행을 노릴 수 있습니다.
패한 경기에서도 중원을 압도하는 등 경기력이 좋았는데 최근 리그 경기에서는 나폴리의 3대0 패배를 안겼습니다. 스카마카가 건강하게 최전방에 나서 상대 수비수들을 피지컬적으로 괴롭히고 있고 파살리치와 루크먼 등이 침투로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칼리아리는 데이올라와 마쿤부 등 홈에서 공격 전개에 능한 중원 조합이 있습니다. 그러나 코프마이너스와 데룬이 중원에 나설 아탈란타 상대로 원하는 경기를 하긴 어렵습니다. 자파코스타와 하테보어 등 인테르를 제외하면 최고의 측면 조합으로 평가받는 윙백들의 공격 가담도 있을 아탈란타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아탈란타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엘라스 베로나와 제노아의 경기입니다. 베로나는 지난 라운드에서 칼리아리 상대로 원하는 결과를 얻어냈습니다. 패했다면 순위 추락이 가능했기에 수비적으로 나섰는데 메그나니와 세다르, 잭슨 등이 상대의 침투를 잘 저지했습니다. 모처럼 터진 스트라이커 보나쫄리의 골도 있었기에 승점을 따내고 이제 홈 승리를 노립니다. 수슬로프와 노슬린 등 최근 공격을 책임지는 선수들이 적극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제노아는 우디네세전 승리 이후 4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다시 돌아온 세리에 첫 시즌 승점 관리를 잘했기에 강등권과는 제법 차이를 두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안심할 상황이 아닙니다. 원정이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레테키와 구드먼슨 등 공격수들부터 상대 수비를 압박하며 위기를 피하려 할 것입니다. 베로나가 홈에서 이번 시즌 내내 승점 관리를 잘한 팀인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최전방 공격수들부터 수비에 임할 제노아를 쉽게 넘긴 어려워 보입니다. 바델리와 프렌드럽 등 볼란치들이 중원의 라인을 내릴 제노아가 원하는 지루한 경기 흐름이 이어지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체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